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를 이용하실 때 제일 처음에 접하게 되는 것이 키보드와 마우스이죠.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컴퓨터를 처음 다루시는 분들이 제일 답답해 하시는 부분이 키보드와 마우스 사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디서 배우기가 좀 힘들죠. 가르쳐 주는데도 잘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기본적인 것만 이용을 하시고 몸으로 부딪혀서 익히고 하시는데, 이번 시간은 이런 키보드와 마우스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키보드를 보시게 되면 자판이 나오죠. 자, 여기에 보면 글씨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이 영문, 아래쪽이 한글이 되겠죠. 그래서 이 한글과 영어를 혼용해서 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여기 있는 한영키를 이용을 해서 한글과 영어를 왔다 갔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런 텍스트 쓸 때 또 한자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한자 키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많이 쓰이는 숫자가 있겠죠. 자, 이렇게 숫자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텍스트를 쓸 때 기본적으로 쓰이는 부분은 자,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주로 텍스트를 쓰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기호들이 있죠. 대괄호, 원표시라든지 따옴표, 세미콜론, 슬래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 다 있어요. 그 다음 여기 물결 표시가 있죠. 자, 그리고 계산을 한다든가 숫자만 입력을 할 때는 자판 위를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만 아예 따로 빼놓은 부분이 있죠. 보통 키보드를 보시면 이 뒷부분이 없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붙어있는 키보드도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가 다 붙어있는 키보드를 103 키보드라고 보통 부르죠. 이게 기본 키보드고요. 없는 것은 공간을 좀 적게 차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데, 문제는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숫자 키가 없으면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살표 버튼이 있죠. 자, 윈도우에 커서를 움직일 때 이렇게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커서를 움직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문장 중간에 커서가 있을 경우에 여기는 화살표 키를 이용을 해서 이 커서를 움직이게 되겠죠. 상하 좌우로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기능 키들이 있죠. 탭, Caps Lock, Shift, Control, Alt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Shift 키는 이 반대편에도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컨트롤과 Alt 키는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키보드에 따라서 다릅니다. 여러분들 키보드 보시고 양쪽으로 붙어 있으면 두 개 다 활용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한쪽만 있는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컨트롤은 쓸 수가 없겠죠. 보통 이 컨트롤과 Alt는 양쪽에 붙어 있거나 좌측만 붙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컨트롤과 또는 Alt를 이용을 해서 여기 자판에 있는 텍스트와 조합을 해서 여러 가지 단축키를 쓰기 때문에 주로 왼쪽에 위치하고 있겠죠.
자, 그 다음 제일 중간에 있는 큰 키 뭐죠? 스페이스 키가 되겠죠? 자, 이 키는 이렇게 문자 작업들을 할 때 스페이스를 눌러서 한 칸씩 한 칸씩 띄울 때 이용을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울 때는 어떻게 할까요? 지울 때는 여기에 있는 백스페이스를 이용을 하죠. 이 백스페이스를 눌러주게 되면 한 칸 앞이 지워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 백스페이스 말고 그 옆에 보면 delete 키가 있습니다. 이 delete 키는 그 자리에서 우측에 있는 걸 지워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워지죠? 계속 지워집니다. 자, 하지만 백스페이스는 좌측을 지우죠. 이렇게. 그렇죠? 이게 백스페이스와 delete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서 작업 같은 것들을 할 때 백스페이스를 쓸 경우와 delete를 쓸 경우가 그때그때 맞는 키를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금방 지우고 보니까 잘못 지웠어요. 다시 원상복귀를 하고 싶어요. 자, 이럴 때는 단축키 뭐죠? 컨트롤 Z, 컨트롤 Z라고 하죠. 자, 이 컨트롤 Z 키를 누르면 금방 한 명령을 취소합니다. 금방 내가 한 행동을 취소를 하는 거예요. 그 대신 그게 한 번만 취소가 되는 게 아니고요. 계속 취소가 되겠죠. 자, 컨트롤 Z를 누르시는데 이렇게 한 개 이상의 키를 조합을 해서 누르실 때 항상 숫자는 나중에 누르시는 거예요. 자, 컴퓨터 초보분들이 이 단축키 할 때 어려워하시는 게 이거를 동시에 누르려고 하시는데 동시에 누를 필요 없어요. 기능키만 먼저 눌리면 나머지는 좀 텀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눌러주면 됩니다. 하나 주의하실 것은 글자가 먼저 눌려지고 이게 눌려지면 안 되겠죠. 자, 그 이유는 뭐예요? 글씨가 써져 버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상의 키를 조합을 할 때는 항상 제일 처음에는 기능 키부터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기능 키로 조합되는 것은 컨트롤, 쉬프트, Alt, 스페이스 이 네 개의 키를 이용을 해서 여기는 텍스트 자판과 조합을 해서 만들어 줍니다. 지금 말씀드린 금방 한 행동을 취소하는 것도 컨트롤 Z, 컨트롤 Z죠. 자, 해볼게요. 컨트롤 Z, 컨트롤 Z 누르면 자, 어때요? 계속 취소가 되죠? 자, 여러 번 취소를 할 때는 그때마다 컨트롤 Z, 컨트롤 Z를 누를 필요 없이 컨트롤은 눌려만 있으면 돼요. 그 상태에서 Z키만 계속 눌러주면 되는 거죠. 예, 간편합니다. 자, 그 다음은 탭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탭키를 눌러볼게요. 탭, 탭, 탭. 자, 아까 우리가 스페이스로 눌렀을 때와는 떨어지는 정도가 다르죠. 자, 그 이유는 이 스페이스 키는 무조건 한 칸씩만 밀리는 반면 탭은 내가 지정한 만치 밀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탭을 누른 것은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본 거리가 되겠어요. 이것은 우리가 정할 수 없었죠. 여러분이 워드 프로그램이라든지 또는 한글이라든지 뭐 파워포인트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쓰시게 될 텐데, 그런 거 쓰실 때 각 프로그램에서 이 탭 간격은 조절하는 기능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탭은 그때 각 프로그램에 따라서 다르게 익히셔야 되겠어요. 탭은 일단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하나 탭 기능은, 자, 이렇게 로그인 같은 걸 해야 된다든지 또는 뭐 인터넷으로 설문조사를 해야 된다든지 주소를 입력한다든지 그렇게 하실 때 마우스로 일일이 여기 또 클릭, 여기 클릭 이렇게 해서 쓰시죠. 자, 이럴 필요 없죠. 자, 예를 들어서 아이디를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칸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이때도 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탭을 눌러주시게 되면 바로 다음 칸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이런 것들은 주소 입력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인터넷 쇼핑을 하신다든지 회원 가입을 하신다든지 할 때 주소 같은 것들을 입력하는 칸들이 굉장히 많죠. 그때도 일일이 마우스 찍으실 필요 없이 탭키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칸 간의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제가 IB96 입력을 했는데 이 IB라는 글씨가 대문자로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계속 제가 눌러봐도 계속 대문자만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이유는 여기는 캡스락이 눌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캡스락을 누르게 되면 대문자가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누르면 소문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눌러주면 소문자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시 캡스락 누르면 대문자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캡스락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Shift 기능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소문자로 된 상태예요. 자, 이렇게 텍스트를 쓰다가 자, 한자는 대문자로 나와야 되겠어요. 그때 또 캡스락을 누르고 또 풀고 귀찮죠. 자, 이때는 Shift를 이용을 합니다. 자, Shift S 누르면 대문자 들어가고요. 다시 쓰다가 또 필요한 대문자일 때만 Shift 누른 상태에서 F 치시면 되겠죠. 자, 반드시 Shift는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 누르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이런 기능 키들과 조합을 해서 이용을 할 때는 반드시 여기 있는 글씨가 눌리기까지 이 기능 키도 같이 눌려져 있어야만 합니다. 자, 보통 처음 익히실 때 보면 Shift 누르고 D 누르시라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당 텍스트만 들어가 버리게 되죠. 자, 그러니까 누르실 때 이거는 아예 고정해서 눌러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어려워하시는 거는 이렇게 동시에 누르려고 애쓰시는 거예요. 동시가 아니고 항상 기능키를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숫자를 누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윈도우 키 있죠? 자, 이 윈도우 키는 어디에 이용할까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시작 버튼 눌러서 프로그램들 선택을 하실 때 마우스로 계속 이렇게 누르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여기 있는 윈도우 키만 눌러주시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서 프로그램 간의 이동은 화살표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구태여 마우스 쓸 필요 없이 간단하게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만약 T 부분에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신다 하면 이걸 계속 내려야 되잖아요. 그죠? 자, 이럴 때도 이 상태에서 그냥 T만 써줍니다. 그러면 바로 T로 이동하죠. F를 누르면 바로 F로 이동하겠죠. 자, 그러니까 해당 폴더에 들어가서 거기서 엔터만 쳐주시면 바로 밑에 프로그램이 뜨니까 화살표로 이동하시면 되겠어요. 마우스를 많이 움직이면 손목에 무리도 가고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렇게 키보드로 이용하면 편하겠죠. 자, 그 다음은 프린트 스크린이 되겠습니다. 이 프린트 스크린은 지금 현재 화면을 찍어주는 거예요. 캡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프린트 스크린 눌러볼게요. 자, 찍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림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그림판으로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복사된 그림을 그림판에 어떻게 붙일까요? 자, 컨트롤 V가 되겠습니다. 컨트롤 V를 해주게 되면 컴퓨터 상에서 복사를 한 것은 전부 붙이게 됩니다. 해볼게요. 컨트롤 V 붙었죠. 예, 지금 이것은 그림이에요. 지금 이 화면을 찍어 놓은 거죠. 예, 그대로 붙은 거죠. 자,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이용을 하시다 보면 복사를 할 일도 많고 붙일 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얘기는 지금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이 부분을 복사해서 여기다 또 쓸 거예요. 자, 그런데 복사가 안 된다면 여기다 또 써야죠. 처음부터 다시 또 써야 됩니다. 자, 귀찮아요. 그죠? 예, 이런 똑같은 것들은 복사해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죠. 자, 이럴 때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해서 긁은 다음에 자, 키보드 자판에서 컨트롤 C를 해주는 거죠. 컨트롤 C. 자, 그 다음 내가 붙이고자 하는 곳에 커서를 가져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커서를 놨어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로 붙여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V. 자, 어때요? 간단하게 붙일 수 있죠? 자, 이게 컨트롤 C와 컨트롤 V의 기능이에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단축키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프로그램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단축키가 되겠습니다. 보통 단축키들이 프로그램마다 전부 다르거나 앱마다 전부 다른데 이 경우만은 똑같아요. 윈도우를 쓰시던 프로그램을 쓰시던 또는 스마트폰 앱을 쓰시던 전부 동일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자, 이 부분이 필요 없어요. 그냥 잘라내다가 여기에다 붙이고 싶은 거죠. 자, 이럴 때는 컨트롤 X가 되겠습니다. 컨트롤 Z, 컨트롤 C, 컨트롤 X죠. 자, 이번엔 컨트롤 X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예 떼어낸 거죠. 예, 이제 복사를 한 게 아니고요. 기존에 있는 것도 아예 떼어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 붙여볼게요. 자, 엔터키 누르고요. 컨트롤 V 붙이면 다시 붙죠. 자, 그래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거나 컨트롤 X로 잘라내거나 어쨌든 붙일 때는 컨트롤 V로 붙이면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는 기능키 중에 상단에 있는 F키가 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F 기능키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컨트롤 Alt Shift와 자판에 있는 텍스트를 조합해서 만드는 그런 단축키처럼 아예 F1, F2, F3 이런 데다가 등록을 해 놓은 거죠. 자, 우선 F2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바탕화면에 폴더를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자, 이때 이 폴더명을 바꾸고 싶은 거죠. 자, 이때 어떻게 하죠? 클릭하시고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바뀌죠. 반전되는데, 자, 그럴 필요 없습니다. 클릭하신 상태에서 F2 누르면 바로 반전되죠. 바로 입력을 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이 편한 이유는 지금 이 폴더 선택한 상태인데 여기 있는 텍스트를 바꾸고자 한다면 클릭해서 잠시 기다렸다가 다시 한 번 더 클릭해야 됩니다. 두 번을 클릭해야 텍스트를 바꿀 수 있죠. 하지만 자, 제가 이용한 이 방법은 이렇게 F2만 눌러주면 바로 반전되니까 텍스트 입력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정말 편리한 기능인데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있는 내용 중에 텍스트의 어떤 부분을 찾고자 한다면 그 텍스트를 간단하게 찾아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공영주차장이라는 텍스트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디에 있던지 간에 키보드에 F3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오죠. 자, 여기에 공영주차장이라고 쳐줄게요. 자, 그 다음 키보드에 엔터키 쳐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 바로 찾아서 나오죠. 예, 이렇게 박스가 쳐져서 나옵니다. 만약에 똑같은 문자가 여러 개가 있을 경우에는 그것도 전부 순서대로 보여주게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화살표를 이용해서 이동하면 되겠죠. 자, 반복적으로 여러 번 나오는 문구를 넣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있어요 라고 한번 찾아볼게요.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때요? 8개 중에 3개 나왔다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걸 이동을 시켜서 다 찾아줄 수 있죠. 위로도 올라가게 되죠. 예, 이렇게 해주면 내가 그 문서 안에서 찾고자 하는 텍스트를 간단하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 기능도 여러분이 한글을 쓰시던 워드를 쓰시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던 상관없이 전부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키보드 이용하신 데는 지장이 없고요. 자, 그 다음 자판 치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아요. 자, 이걸 잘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은 독수리 타법으로 치시는 분이 있고요. 손가락 2개로 치시는 분, 3개로 치시는 분, 손가락 전체 얹어서 치시는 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신데 독수리 타법이라고 보통 부르죠. 자, 이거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모양이 별로 좋지가 않고요. 그 다음은 이게 오타가 많이 납니다. 연습이 많이 되기 전에는 오타가 굉장히 심해요. 차라리 손가락 2개가 훨씬 낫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손가락 3개 정도 이용하시면 쓰시는 데는 그렇게 지장이 없어요. 많이 숙달되시면 4개 하면 좋겠지만 처음에 적응하시기가 좀 힘들죠. 자, 손가락을 원래 위치를 시키는 게 키보드에 보시면 J와 F에 있습니다. 자, 이게 양손에 검지가 위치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상태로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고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거죠. 자, 그 다음 그 앞에 있는 두 개씩은 이렇게 누르고요. 자, 또 이렇게 누르고 대각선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전부 새끼손가락을 이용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내려와서 또 이렇게 누르고요. 그죠? 키의 글씨가 대각선이죠, 전부. 자, 이렇게 대각선이에요. 그러니까 손가락도 여기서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이쪽 손가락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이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게 키보드를 이용하는 가장 기본 방법이 되겠고요. 처음에 4개 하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2개나 3개를 가지고 이용을 하세요. 새끼손가락은 띄워놓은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죠? 조금 더 왔다 갔다 해야 되지만 처음에 적응하시기에는 이게 훨씬 더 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래 텍스트 입력하는 이 방식대로 하면 좋은데 꼭 우리가 뭐 정확한 정석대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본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통 이 자판 하실 때 이 자판을 외워서 안 보고 치면 좋다고 하는데 외울 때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처음이 되게 어려워요. 답답하고 재미가 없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자판을 보고 치세요. 이런 게 훨씬 더 빠릅니다. 그 대신 입력할 텍스트를 조금씩 끊어서 외워서 치시고 또 보고 끊어서 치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무슨 타자 대회를 나갈 게 아니시라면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저도 완벽하게 다 못 외웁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래픽 프로그램을 주로 쓰기 때문에 뭐 자판을 꼭 외워야 될 필요를 못 느껴서 그냥 보고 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마우스가 있죠. 자, 마우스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버튼이 두 개가 붙어 있죠. 저같이 이렇게 여러 개 붙은 마우스도 있어요. 이건 마우스마다 다 다르죠. 가장 기본적인 버튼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좌측, 우측 버튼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스크롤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돌릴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이제 마우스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요. 그 외에 부가적인 버튼들이 여러 개 이제 붙은 마우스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게임을 한다든지 좀 더 편리한 단축키들을 이런 곳에 전부 입력을 할 수 있는 마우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다 보면 굉장히 자주 쓰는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자주 쓰는 단축키들을 아예 입력을 해놓으면 일일이 자판을 누르거나 할 필요 없이 여기 있는 버튼만 눌러도 간단하게 단축키를 적용을 시킬 수 있어서 그런 기능들을 이용하게 됩니다. 자, 마우스를 잡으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마우스는 이렇게 잡으면 절대 안 됩니다. 손목이 굉장히 피곤하고 나중에는 이 손목이 아파서 하루 종일 쑤시거나 물건을 못 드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손가락 끝으로 잡지 마시고요. 완전히 여기 있는 손바닥 부분을 이 부분에 붙이세요. 그래서 손으로 완전히 덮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끝부분까지 손이 완전히 나올 정도로, 물론 이렇게까지 넘어가면 안 되겠죠. 최대한 이 손바닥이 이 부분을 붙여서 감싸 안듯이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엄지손가락은 이쪽으로 붙겠고 약지와 새끼손가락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치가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감싸듯이 제일 편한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마우스 버튼을 누르실 때 꼭꼭 누르시는 분이 있어요. 절대 꼭꼭 누르지 마세요. 작업을 하다 보면 또는 인터넷 서핑을 한다든지 컴퓨터를 쓰다 보면 이 마우스 버튼을 수십 번에서 수백 번, 수천 번을 누르게 되죠. 똑같은 동작을 계속적으로 반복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골이 닳고 그 부분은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에 익숙한 저 같은 사람도 이 검지가 비오면 쑤시거나 하는데 여러분같이 이 마우스를 세게 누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버튼을 세게 누르시면 이거 얼마 못 가서 반드시 손가락이 아파요. 그러니까 최대한 가볍게 눌러주세요. 살짝 살짝. 그렇죠? 자, 누르실 때 이 끝으로 누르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는 게 아니고요. 이걸 덮어서 누르는 거예요. 그래야 힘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터치 터치 하듯이 이런 식으로 눌러주는 거죠. 이렇게 누르면 훨씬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 마우스를 움직이실 때도 자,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손을 전체를 이렇게 움직이세요. 서핑을 한다든지 작업을 하다 보면 클릭도 많지만 움직이는 횟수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움직이는 게 클릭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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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 보면 자, 이 손목에도 굉장한 무리가 가죠. 그래서 이 밑에 받침대 같은 걸 설치를 해서 손을 얹어서 이용을 하는 경우가 많죠. 하루에 한두 시간씩 한 달 정도만 해도 벌써 손목이 약간씩 시큰거리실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잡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 면을 보면 이게 약간 뜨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건데 이걸 이렇게 내려버리면 이 높이와 손목의 높이가 같아버리면 이게 꺾이죠. 이 상태에서 계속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무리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덮으라는 말씀이고요. 자, 이것도 좀 좋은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손목 받침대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훨씬 편하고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이 손목 받침대가 있을 때 좀 불편한 부분은 마우스를 마음대로 움직이기가 좀 힘들죠. 예, 그래서 이 손목 받침대 있는 부분만 움직여야 되니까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만 아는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건데요. 이거 손목에 이렇게 끼거나 이렇게 하거나 또는 여기에 바늘 같은 거 꽂아서 시침 같은 거 할 때 쓰거나 뭐 여러 가지로 쓰이게 됩니다. 이런 거 뭐 다이소 가도 사실 수 있고요. 여러 군데 있어요. 자, 이거를 아예 여기다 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면 정말 편합니다. 시청자 여러분한테만 제가 특별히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꼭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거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보기에 조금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쓰신 다음에 바로 뽑으시면 되니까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에 마우스 버튼은 좌측 버튼을 주로 쓰는 버튼이 되겠고요. 우측 버튼은 특별한 메뉴를 볼 때만 쓰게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클릭을 한다든지 또는 클릭 드래그 한다든지 이럴 때는 전부 좌측 버튼을 이용을 하시는 거고요. 우측 버튼은 자, 예를 들어 클릭해서 우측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또 부가적인 메뉴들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때 이용하는 게 우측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쓰는 버튼은 좌측 버튼을 쓰시고 특별한 경우만 우측 버튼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텍스트를 복사하거나 붙일 때도 아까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고요. 자, 이렇게 긁고 우측 버튼 누르면 복사가 나오죠. 붙여넣기도 나오고 잘라내기도 나오죠. 예, 이거는 거의 동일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마찬가지로 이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중간에 있는 스크롤 휠이죠. 보통 이거 움직일 때 여기 있는 스크롤 휠 가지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여기 있는 스크롤 휠을 움직이면 바로바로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이거는 웹서핑을 할 때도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크롤 있을 때 스크롤 휠을 이용을 하면 아주 간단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페이지 간을 이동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약간 헷갈리시는 부분은, 자, 마우스가 여기 있을 때 이쪽까지 간다 하면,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손을 계속 끝까지 움직이시는데, 자, 이러면 많이 꺾여요, 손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일정 거리로 움직이고 마우스를 드세요. 아주 조금만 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옮겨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 3번 정도 이동시키면 아주 간단하게 갈 수 있죠. 그렇죠? 예, 소리는 탁탁탁 나겠지만 아주 쉽게 이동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이만큼씩 움직이시는 건 불편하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씩 이동하도록 하세요. 자, 이게 떨어지게 되면, 자, 이 마우스 아래에 보면 센서가 있습니다. 광 센서. 자, 이게 바닥에 반사돼서 부딪혀서 위치를 측정하기 때문에, 자, 이게 바닥에서 약간만 떨어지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렇죠? 완전히 바닥에 붙어야지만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만 옆으로 기울여도 전혀 움직임이 나오지 않습니다. 긴 길이를 이동할 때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위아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타자 연습을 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검색창에 한컴 타자 연습이라고 치세요. 자, 한컴 타자 연습이라고 나오죠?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 한컴 타자 연습 타이핑 말랑말랑.com 이라고 나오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죠? 여기서 연습하시면 돼요. 자, 로그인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타자 연습, 타자 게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재미있는 걸 이용을 해서 좀 더 쉽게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타자 시작하면 로그인 하겠냐고 나오죠? 취소합니다. 자, 물론 회원 가입을 해서 이용을 하셔도 되겠죠? 필요 없으신 분은 취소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단계별로 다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이런 것들로 연습을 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타자 연습 같은 거 너무 지겹다, 나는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타자 게임부터 하셔도 됩니다. 이런 두더지 잡기 이용을 하시면 바로바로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게임 시작하면 어떻게 나오는지도 다 보여줘요. 그래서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회원가입 필요 없으시면 취소하시면 되겠고요. 확인합니다. 게임 시작하시면 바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규칙도 나오니까 이거 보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전해 볼까요? 시옷 나오죠? 이런 식으로 치시면 금방 연습이 돼요. 자판 외우기는 아주 좋으니까 자, 이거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하는 방법과 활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많이 많이 연습하셔서 숙달시키시면 좀 더 쾌적하게 컴퓨터를 이용하실 수 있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